안녕하세요, 미니엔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베이비돌을 소개할 건데요. 네, 얘 이름은 다솜이고요. 라푼젤 종류예요. 일단은 옷은 제가 만든 거고요. 좀 그렇지만 여기가 살짝 뚫려 있어요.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근데 배가 좀 볼록 튀어나왔어요, 얘가. 좀 뚱뚱한가 봐요, 얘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옷의 종류가 있는데 얘는 1살이고요. 제가 키운 지가 1살밖에 안, 1년밖에 안 돼서 이제 1년밖에 안 돼가지고 얘는 1살입니다. 일단 요거는 3살부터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3살 이상부터. 3살은 사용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근데 이거 라푼젤 머리 관리 진짜 잘 해주셔야 돼요. 저는 잘 못해가지고 머리가 개털이 됐기 때문에 너무 좋다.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머리 개털. 어떡하죠? 이게 머리 감아도 얘가 개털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잠시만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개털이 되었어요. 일단은 얘는 신규판이 아니고 머리가 되게 이렇게 끝까지 길어요. 네. 일단 제가 다른 옷을 보여드릴게요. 다른 옷은 여기 있는데 이것도 양말 재질인데 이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 근데 이거 벗기기 엄청 힘들어서 좀 힘든데 이 옷은 계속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좀 힘들어서 이렇게 입고요. 이렇게 입고 밑에 이렇게 입어요. 이렇게 세트고요. 이렇게 입어서 이제 다닙니다. 얘가 이렇게 해서 다닙니다. 이거 어떻게 붙여지는지 모르겠네요. 붙여진다. 여기서 막 붙였는데 이렇게 입고 밑에 이렇게 했는데 얘도 한번 붙여질까요? 붙여지네요. 배에서는 잘 안 붙여지는데 얘는 붙여져요. 어떻게 붙여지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 다솜이는 눈이 올리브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름을 올리브라고 지으려고 했는데 올리브라고 짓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이름 새로 지었어요. 제가 아직 주황깨도 이런 거 안 지었어요. 원래 라푼젤 자세히 보시면 주황깨 있는데 그래서 저 아직 안 지었어요. 전 그냥 이 얼굴 그냥 쌩얼굴이에요. 쌩얼입니다. 사람으로 치자면 쌩얼. 화장도 하나도 안 했고, 뭐 눈썹이나 눈도 막 여기도 코, 막 입술이랑 다 안 했고요. 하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저는 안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저도 이거 베이비돌 한 개밖에 없어서 나중에 벨도 살 거거든요. 벨이라는 인형이 있어요. 네, 벨 신규판 살 거고요. 벨이랑 이제 얘랑 드라마도 찍을 수 있을 거예요. 되면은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머리가 자꾸 넘겨와서 앞으로도 머리 관리 잘해야겠어요. 이렇게 푸석푸석해지는 거 보니까 머리 관리 잘해야겠네요. 네, 뒤에 머릿결을 보시면 이래요. 끝에가 제일 이렇기 때문에 끝에를 제가 살짝 잘랐어요. 근데 안에 부분 아직 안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짝짝이 머리가 됐습니다. 다 잘랐는데 안에만 지금 못 자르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딱 안 꼈어. 네, 이 옷이 되게 좀 그래요. 여기가 조금 살짝 이렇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원래 여기까지 이렇게 딱 덮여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고 여기까지 잘라버려가지고 너무 많이 잘라버려서 그렇게 된 거예요. 여기 더 나은 것 같네요. 이렇게 있고 위에 이렇게 있고 헬로키티. 얘는 하트예요, 하트. 이렇게 있고요. 여기 리본도 달려있어서 더 이쁜데 어쨌든 제가 원래 이거 신던 양말이에요. 아니, 자꾸 넘어지네. 얘가 베이비도 원래 잘 안 세워져요. 그래서 제 거만 안 세워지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니 엔젤의 다솜이 베이비돌 배돌 다솜이 소개였고요. 앞으로도 배돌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